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오늘은 토요일인데요. 모두들 편안한 주말 보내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오늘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다육이를 통해서 재테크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신데요. 이분들을 위해서 조금은 특별한 가격으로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부터 그럼 주의 깊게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시작해 볼게요. 제가 오늘 처음 소개시켜드릴 아이는 오리지널 간츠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로젯도 잘 형성되고 너무나 예쁘게 생긴 오리지널 간츠가 입고되었어요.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창 좋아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 간츠가 얼마나 매력적인 아이인지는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리고 물론 그 매력에 반해서 가격대도 굉장히 거만한 아이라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건데요. 이렇게 로젯 잘 형성되고 입장수도 제법 많고 좋은 그런 아이가 입고되었네요. 오리지널 간츠, 사이즈 대비 가격도 저렴하게 입고되었어요. 판매 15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인데요. 이 아이 제가 조금 더 할인해서 오늘은 판매 12만원 할 수 있도록 보내드려 볼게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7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간츠가 제법 고급종의 아이이다 보니까 거만한 몸값을 자랑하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그렇지만 이렇게 정말 제대로 된 로젯을 형성하고 있는 간츠도 사실은 만나보기 어렵다는 건 더더욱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오리지널 간츠, 이렇게 얼굴도 잘생기고 물듬도 너무나 예쁜 아이, 이렇게 한 아이 입고시켜 봤고요. 판매 가격은 15만원에서 조금 할인해서 제가 오늘은 12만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오리지널 간츠 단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라서 주문은 조금 서둘러 주셔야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 간츠입니다. 이 아이들은 오리지널 가이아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사이즈도 좋고 로젯도 정말 잘 형성된 맑은 잎장을 지닌 오리지널 가이아예요. 오리지널 가이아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제가 사오는 가격 자체가 농장에서 보통 10만원 정도 이렇게 하는데요. 어제 제가 다녀온 농장에 굉장히 운이 좋게도 저렴한 오리지널 가이아가 있어서 이렇게 몇 아이 데려와 봤습니다. 판매 12만원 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인데요. 오늘은 토요일이니까 제가 조금 할인해서 판매 10만원 할 수 있도록 보내드려 볼게요. 오리지널 가이아 입장 수도 많고 사이즈도 정말 좋은 아이죠.
요렇게 맑은 가이아, 많은 분들이 키우고 싶으셨지만 요 정도 사이즈라고 한다면 보통 20만원 정도 생각하셔야 하기 때문에 사실 엄두가 나지 않는 그런 아이이기도 했는데요. 요번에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입고가 되었습니다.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사이즈는 9에서 10cm 정도 이렇게 확인되네요. 오리지널 가이아, 정말 맑은 바디를 자랑하면서 물듬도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워서 매니아들 사이에서도 굉장히 사랑받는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리지널 가이아 오늘 12만원에 판매할 수 있도록 입고된 아이들, 오늘은 제가 조금 더 할인해서 요렇게 요 아이들만 판매 10만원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동안 가이아 품고 싶으셨는데 조금 거만한 몸값 때문에 혹은 너무 작은데 몸값이 정말 그야말로 후덜덜해서 품지 못하셨다면 요렇게 큼지막한 사이즈의 가이아 판매 10만원에 만나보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리지널 가이아 오늘은 정말 특판 가격입니다. 판매 10만원에 만나실 수 있어요. 요즘 다육시장의 가장 큰 이슈는 그야말로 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금 아이들 몇 아이 데려와 봤는데요. 지금 영상에 담겨 있는 아이들은 세인트루이스 금 군생들입니다. 모두 머리가 6개, 7개, 8개 요런 정도의 아이들이고요. 오늘 다육금을 통해서요 재테크하고자 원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이 영상 놓치지 마시고 주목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다육 금값이 조금씩 오르는 추세이기 때문에 요 아이들은 제가 장담컨대 그냥 데리고 가셔서 그냥 요대로만 키우셔도 가을쯤이면 2배 이상의 가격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아이들이라고 제가 장담할 수 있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수량은 7개 준비해 봤고요. 자, 먼저 1번 보여드릴게요. 금도 정말 잘 들어가고 군생으로 형성된 아이예요. 머리가 8개인 세인트루이스 금 군생이고요. 두당 4만원씩 계산해서 보내드려 볼게요. 요 아이는 머리가 8개이니까 32만원이고요. 2번은 머리가 6개 요렇게 확인되네요. 정말 하나같이 금 모두 완벽하게 잘 들어간 얼굴을 가진 그런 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인트루이스금 2번 군생은 머리가 6개인 아이고요. 머리가 6개이니까 6, 4, 24 해서 이 아이는 24만원에 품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3번 아이는 머리가 7개인 아이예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느 하나 금이 빠지게 들어가 있는 얼굴이 없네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정말 모두가 금이 완벽하게 잘 들어간 아이라고 할 수 있겠어요. 3번 아이는 머리가 7개, 금머리가 7개인 아이고요. 요래서 요 아이 두당 4만원씩 계산해서 28만원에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4번 아이는 머리가 무려 10개로 이렇게 확인되네요. 요 아이 10개이니까 40만원이지만 요 아이는 제가 조금 더 할인해서 35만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어느 하나 금이 빠진 얼굴 없네요. 그냥 거의 모주급의 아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요런 정도의 아이들은 데리고 가셔서 요즘 날씨가 좋으니까 커팅하셔서 뿌리 내리셔도 구입하신 가격 이상으로 재테크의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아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세인트 루이스금 4번은 머리 10도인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제가 조금 더 할인해서 이 아이는 35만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그리고 이제 5번입니다. 이 아이는 조금 묵은 듯한 그런 느낌도 있는 아이네요. 머리 8개인 세인트 루이스 금 군생이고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머리가 8개 모두 완벽하게 금이 들어간 아이들입니다. 머리 8개 이렇게 들어간 세인트 루이스 금은 32만원이에요. 6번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 6번은 머리가 7개인 아이네요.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역시 금이 모든 얼굴에 제대로 잘 들어간 모습 확인이 됩니다. 세인트 루이스 금 7두 군생 한 몸으로 되어 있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는 7두이기 때문에 28만원 보내드려 보도록 할게요. 7번은 머리가 조금 적습니다. 이 아이는 5두 군생으로 구성되어 있는 아이예요. 이 아이 5두 군생이기 때문에 이 아이는 20만원에 보내드려 볼게요. 요렇게 두당 4만원씩 계산해서 정말 그야말로 초특가로 세인트 루이스 금을 보내드려 봅니다. 요즘 농장에서도 이 세인트 루이스 금 농사를 짓는 농장이 없기 때문에 요 세인트 루이스 금 제가 사오는 가격도 머리 하나에 4만원, 5만원 이상 이렇게 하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구입하시는 가격이 두당 4만원이라고 하니까 거의 농장가보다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사이즈도 한번 확인해 드려 볼 텐데요. 사이즈도 나쁘지 않아요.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11에서 12cm 정도 확인되는 세인트 루이스 금 7아이 어느 하나 빠지는 모습이 없는 그런 아이들이네요. 다육이로 재테크하고자 원하시는 분들 이번 기회에 놓치지 않으시고 도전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서 소개시켜 드립니다. 지금부터 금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다 보니까요. 가을이면 이 구입하신 가격의 2배 이상은 무난하게 올라갈 수 있다는 게 다육 시장의 전망이라고 하면 전망일 수 있는 요즘의 현 시세, 요즘 현재 다육 시장의 흐름이라면 흐름일 수 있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 놓치지 않으시고 도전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에 담아드려 봅니다. 세인트 루이스 금 수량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7아이 준비되어 있고요. 두당 4만원씩 계산해서 이렇게 보내드려 봅니다. 원하시는 아이들 번호만 주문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세인트 루이스 금입니다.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비 소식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인지 오늘은 하우스 안이 굉장히 무덥다는 느낌도 드는 날인데요. 모쪼록 이런 데일수록 건강관리 잘하시는 요즘이기를 바라면서 저는 내일 조금 더 예쁘고 다양한 아이들로 찾아올 수 있도록 할게요. 그럼 모두 편안하고 따뜻한 주말 되세요. 안녕. 바이바이.